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건설장비업체 전진건설로봇, 이름도 상당히 공격적이고 건설적인 <laughs> 회사인데요. 이거는 청약할 만한 것 같은 종목입니다. 간략하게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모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공모 가격은 밴드 상단을 초과하여 16,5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 주관을 하는 종목입니다. 청약일은 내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8월 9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환불일이 4일입니다. 대출 쓰시는 분들은 이자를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은 100% 구주 매출이라는 특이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주주인 모트렉스 전진 1호 주식회사와 전진건설로봇 자사주가 50% 50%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주주가 이 주식을 파는 것이기 때문에 회사를 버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상장 이후에 팔게 되면 어차피 기존 주주 물량이 생기는데 오히려 유통 물량이 줄어서 더 좋다, 기존 유통 물량이 줄어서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단기적으로는 유통 물량이 줄어서 좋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회사를 엑시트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100% 구주 매출이었습니다. 수요 예측 결과를 보시면 참여 건수 2047건, 경쟁률 870대 1, 의무보유 확약은 약 8.7%로 최근에 0.5%, 2.1%였던 다른 종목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권 발행 실적에서 약 3배 정도의 증권 발행 실적에서 의무보유 확약이 늘어난다면 더 좋은 수치가 기대됩니다. 가격 제시를 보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15,000원 700원이 밴드 상단인데요. 공모 가격이 16,500원 이상으로 신청 수량을 기준으로 비교했을 때 약 75.5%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신청 비율이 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밴드 상단으로 했으면 더욱더 좋은 가격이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대주주가 적당한 가격으로 매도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조금 제시 비율이 안 좋더라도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이 기업이 흑자 기업이고 코스피에 상장되며 3년간 배당을 줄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결정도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전진건설로봇은 이 콘크리트 펌프카라고 하는 이 장비를 주력 상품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이 콘크리트 펌프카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고층 빌딩이나 교량, 원전 교량 등의 원거리 건설 작업에서 콘크리트를 이렇게 쏘아주는 그런 기술적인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고층에도 콘크리트 장비를 쏠 수 있게 하는 그런 건설 장비의 아주 필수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을 보셔도 대부분의 매출이 콘크리트 펌프 관련된 제품 판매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좋았던 점은 매출 중에 해외 수출 비중이 아주 크다는 것입니다. 이 콘크리트 펌프카 같은 경우는 상위 6개 기업 정도가 대부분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전진건설 로봇도 해외 수출 비중도 높고 이 6개 기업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미 지역 매출이 꽤 높다고 하고요. 그래서 해외 매출이 높다는 것은 아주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최근 경기가 나빠짐에 따라 건설 경기, 아파트 경기는 조금 낮아질 수가 있겠습니다만, 미국 같은 경우 1조 달러 인프라 투자, 그리고 여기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죠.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전쟁 관련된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동에도 네옴시티 관련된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점유율이 높은 6개 기업에 들어가는 전진건설 로봇은 어느 정도 수출로 혜택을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전에 이미 튀르키예, 터키죠. 터키의 이제 지진 복구 관련해서 대규모 재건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 235대를 공급을 했고, 그리고 2024년까지 250대 공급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즉 이런 재건 사업을 해봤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사업에 대응이 훨씬 더 좋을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파트너사와 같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응한다고 합니다. 즉 해외 시장을 잘 개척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더라도 이 기업의 매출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면 자본 부분에 다른 이때까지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이익잉여금이라든지 자본잉여금이 꽤 탄탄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이익들을 잘 모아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기 순이익을 보셔도 최근 2022년도부터는 계속 쭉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주주 구성을 보시면 모트렉스 전진 1호가 있고요. 그리고 전진건설로봇은 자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50% 150만 주 가량을 팔았고 남아있는 자사주를 6개월간 묶어놨습니다. 사실 이 어떻게 보면은 최대 주주 물량 중에 6개월 묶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한 30개월 묶는데요. 이만큼의 물량은 300만 주, 그러니까 이번에 공모 구주 매출하는 물량 정도를 6개월 이후에는 매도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좋은 것은 역시 유통 물량입니다. 유통 물량이 16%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유통 물량은 406억으로 이때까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그리고 시가총액에 비해서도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기존 주주는 0억이고요. 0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무보유 확약이 8%였는데요. 최종적으로 30%까지 올라간다면 약 300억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는 아주 좋은 유통 가능 물량 구조인 겁니다. 약 300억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더블 이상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금 사용 목적에서도 뭐 대출을 갚는다거나 그렇진 않고 시설 자금과 연구개발 운전자금 등 특히 시설 자금은 또 다른 대형 보링 설비 등 이렇게 앞으로의 확장에 더 초점을 둔 한 60억 원대의 사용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주주 중에서요, 모트렉스 전진 1호는 모트렉스에서 만든 특수법인 SPC라고 하는 그런 법인인데요. 전진 1호와 전진 2호가 있었는데 이 전진 로봇을 이제 인수하기 위해서 만든 특수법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호와 2호가 있었는데 이 두 개는 이미 합병을 했고요. 그리고 모트렉스 전진 1호는 여기 보시면은 300만 주를 6개월 이후에 또 매도를 할 시그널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트렉스 전진 1호의 그 이제 재무 쪽을 조금 살펴보려고 들어갔는데 특이한 부분이 대출 이자가 꽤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모트렉스 전진 1호는 모회사인 모트렉스의 자산을 가지고 대출을 받은 것이 아니라 전진건설 로봇의 주식을 담보로 해서 이렇게 차입금을 약 700억 원대 가량 빌렸고, 이번에 한 200억 원대 정도를 가지고 오게 되면은 그래도 약 500억 원 정도 아직까지 차입금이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여기에서 이자가 7% 가까이나 되기 때문에 앞에 보였던 이 6개월 이후에 이 300만 주는 아무래도 이게 상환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시그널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주 매출 중에 이 대주주의 매출이 장기적으로는 회사를 팔려고 한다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내용 때문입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어차피 6개월 이내에 팔 수 없고 우리는 상장 이후에 일주일 이내에 대부분 매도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청약하는 사람들에게는 나쁘지 않고 오히려 괜찮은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300만 주 6개월이고요. 아무래도 이 자사주도 결국 블록딜로 같이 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는 이 자사주를 소각하는 걸 거의 대부분 본 적이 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아마 팔 것 같습니다. 그럼 6개월 이후에 기존 주주가 없더라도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구주 매출하는 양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기에는 조금 아쉽다. 물론 배당을 할 예정이지만 그 배당은 여기 이 엄청 많은 양의 대주주를 위한 배당이지 우리 일반적인 주주들을 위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여기 있는 내용은 그 모트렉스와 전진건설로봇에 관련된 기사 내용을 제가 가지고 온 건데요. 모트렉스 그 역시 차입금이 많기 때문에 이 모트렉스 전진 1호도 역시 차입금을 해소하기 위해서 할 것 같고요. 그리고 3년간 당기순이익의 50%를 배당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당기순이익을 모트렉스 전진 1호로 빼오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성장을 위해서 부지를 산다든지 공장을 늘린다든지 이런 활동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배당으로 다 가져가면은 기업의 성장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기에는 좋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사기업과 비교해서는 진성 TEC와 수산중공업의 PER을 해서 10.2가 나왔는데요. 이 10.2는 19,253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입니다. 공모가 16,500원 기준으로 했을 때는 PER가 8.58인데 저는 이 진성 TEC라는 기업을 조금 알아보니 미국의 아주 최고의 건설 장비업체 캐터필라라고 하는 업체에 납품을 하기 때문에 이 건설 장비 주 중에서도 어느 정도 valuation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PER 8.58이 그렇게 싸다고 보기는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서요. 유통 물량도 적고 실적 좋은 코스피 상장 종목인데요. 의무 보유 확약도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좋지만 살짝 찜찜한 대주주의 스탠스가 있습니다. 6개월 이후에 추가 지분 매도가 시그널로 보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대주주는 돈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고 돈을 배당과 지분 매각으로 충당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장기로 보는 것은 조금 더 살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풀청약해도 무방한 종목이라고 생각하고요. 수익은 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가성비 비례 한 주만 할 예정이고요. 그 이유가 제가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지금 무엇을 사야 될지 매일매일 고민 중이거든요. 그런데 환불일 4일이면은 그 기간 동안에 제가 못 사게 되는 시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성비 비례 한 주만 할 예정이고요. 사실 공모주로서만 본다면 풀청약해도 무방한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